안녕하세요. 초미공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타원형으로 시작되는 바구니를 떠볼 건데요. 어, 지금 준비된 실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헌 티셔츠 리폼 패브릭얀 만들기에서 만들었던 그 티셔츠를 그 활용한, 재활용한 이 실인데요. 이 실을 이용해서 그 타원형 바닥으로 시작하는 바구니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실 두께에 맞는 바늘을 선택을 해야 될 건데요. 저는 여기 육 밀리미터인 십 호 바늘을 준비했고요. 그리고 첫, 첫 코를 표시할 이 표시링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없다면 그냥 다른 색실 조금만 있으면 됩니다. 자, 우선 첫 코를 만들어야 되는데요. 이렇게 왼손으로 잡고 돌린 다음에 이렇게 해서 첫 코 준비를 해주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사슬코를 모두 열두 코를 떠줄 거예요. 그래서 좀 이렇게 느슨하게 하나, 둘, 셋, 넷 이런 식으로 열두 코를 떠주면 돼요. 자, 이렇게 모두 사슬코 열두 코를 떠줬고요. 그리고 첫 번째 코와 마지막 코는 그 타원형 모양을 내는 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지금 이 마지막 코 열두 번째 코에 어, 한길긴뜨기를 먼저 다섯 개를 떠줍니다. 자, 그래서 기둥코를 세워야겠죠. 기둥코는 사슬코 세 개, 이렇게 세 개를 떠줍니다. 그 다음에 감아서 이제 한길긴뜨기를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열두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두 개 빼주고 또 두 개 빼주고, 자, 이게 한길긴뜨기죠. 자, 이렇게 해서 모두 여기에 기둥코 포함해서 다섯 개의 한길긴뜨기를 떠주는 거예요. 자, 이게 실이 두껍기 때문에 매끈하게 떠지지는 않거든요. 이렇게 좀 느슨느슨하게 뜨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마지막 열두 번째 코에 기둥코 포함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한길긴뜨기를 떴지요. 그 다음에 열 개의 코는, 그러니까 맨 처음과 맨 끝을 뺀 열 개의 코에는 그냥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각각 하나씩만 떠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옆에 코에다가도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하나를 떠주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옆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.
자, 이런 식으로 맨 마지막 코만 빼고 계속 한길긴뜨기를 떠줍니다. 자, 이렇게 열 개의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씩 떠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코에는 아까 여기 맨 끝에처럼 한길긴뜨기를 여기에 다섯 개를 떠주면 돼요. 자, 지금 하나 떴어요. 같은 자리에 또 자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에 다섯 개의 한길긴뜨기를 떠주면 됩니다. 자, 여기에 첫 번째 코에 이렇게 한길긴뜨기 다섯 개를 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열 개의 코에 각각 한길긴뜨기 한, 한 코씩 떠주면 되는데요. 지금 여기 이 끝 처음에 시작했던 실 남은 거 있죠? 요거를 이렇게 잡아서 얘도 같이 잡아서 떠주면 나중에 실 정리를 안 해도 되죠. 그래서 그 옆에 코에다가 이렇게 할 때 이 뒤에 실까지 같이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. 그래서 한길긴뜨기를 코마다 각각 한 코씩 떠주면 돼요. 자, 두 번째 코에도 한길긴뜨기 한 코를 떠주면 되죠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열 개의 코에 각각 한 코씩 떠주면 됩니다. 자, 각 코마다 한 코씩 떠서 열 개를 떠줬고요. 그 다음에 빼뜨기를 해야 되는데 맨 처음에 세웠던 기둥코 있죠? 이 기둥코 위, 세 번째, 하나, 둘, 셋, 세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잘 보시면 요, 요 코 여기에 넣어서 이렇게 그대로 빼뜨기를 해주면 요 단이 완성이 됐어요. 지금 실이 두껍다 보니까 이게 좀 매끄럽지가 않은데요. 그래도 나중에 뜨고 나면 이 두꺼워서 아주 짱짱하고 모양이 잘 잡힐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을 뜨기 위해서 역시 기둥코를 하나, 둘, 셋, 사슬코를 세 개를 떠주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두 번째 단 늘리는 방법은 여기에 다섯 개의 그 한길긴뜨기를 떠줬는데요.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두 개씩을 넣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여기 기둥코로 하나 했고요. 같은 코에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더 떠야겠죠.
자, 그럼 한 코에 이렇게 두 개가 생겼어요. 자, 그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두 개. 그래서 지금 빼뜨기를 해서 지금 여기가 이렇게 벌어져 있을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위에 두 코 잡아서 이렇게 넣어야 돼요. 그래서 여기에서 한길긴뜨기를 또 두 코를 떠주는 거예요. 같은 자리에. 이런 식으로 두 개, 두 개. 그럼 여기 모두 다섯 개였으니까 총 열 개가 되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총 열 개의 코를 떴고요. 그리고 지금 아까 표시했던 표시링 있죠? 이거에서 기둥코 빼뜨기 할 자리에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면 더 쉽게 할 수 있죠. 그리고 이제 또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한 코씩을 떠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각 코마다 이런 식으로 열 개를 떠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열 개의 코를 한길긴뜨기를 각각 떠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옆에 타원형 둥근 부분 코를 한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씩 넣어준다고 그랬죠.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넣어줄 건데 우선 하나를 떠줬어요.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저는 이게 이제 열 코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열 코를 세고 그 다음에 코를 늘리면 되는데, 그게 싫으신 분은 이렇게 여기에다가도 첫 코를, 이 타원형의 첫 코를 표시를 해주면은 더 정확할 수 있죠. 그러면 여기 열 코를 안 세도 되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늘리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좀 좋긴 하죠. 그래서 같은 코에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코를 떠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나머지도 두 코씩 떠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늘리는 부분에 두 개씩 넣어서 총 열 코가 이렇게 만들어졌고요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한 코에 하나씩 열 코를 떠주면 되죠. 늘리지 않는 부분, 타원형 부분이 아닌 옆부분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앞뒤 부분, 여기는 그냥 한 코씩만 계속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쭉 열 코. 자, 이제 빼뜨기를 해야 되는데요. 여기 표시한 자리에다가 빼뜨기를 해주면 되죠. 자, 보통 실 빼뜨기 할 때는 여기 한 줄에다 걸지 않고 이 뒤에 있는 밑에 있는 줄까지 걸어서 이렇게 두 줄, 이렇게 두 줄 걸게 해서 빼뜨기를 하는데요. 지금 뭐 이렇게 한 줄에다 해도 되고 지금처럼 이제 두 줄에다 해도 되고, 이렇게 두 줄에다가 만약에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 모양이 이렇게 벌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하나, 하나의 코라는 걸로 이렇게 이따가 나중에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기둥코를 하나, 둘, 세 개 해주고요. 그 다음 코에다가 이제 한길긴뜨기 두 개를 떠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한 코, 그 다음에 여기 두 코 됐죠? 그 다음에 또 다시 한 코. 이거를 좀 느슨느슨하게 뜨셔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코에 두 코. 자, 그리고 이따가 보기 편하게 이렇게 첫 코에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요. 자, 한 코, 두 코, 한 코, 두 코 이렇게 늘어갔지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은 이제 여기 지금 중앙에 두 코가 있는데요. 여기는 한 코에 두 코씩 그냥 늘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도안은 제가 그냥 한번 테스트 해보고 만든 거기 때문에 기존에 나와 있는 뭐 타원형 방법으로 하셔도 사실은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여기 모양이 예쁘게 나와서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은 한 코에 두 개씩, 그 다음에 그 다음 코도 또 두 개. 자, 이렇게 두 개의 코만 두 개씩 넣어주고요. 그 다음은 다시 반대로 가는 거예요. 아까 여기에서 한 코, 두 코, 한 코, 두 코 늘렸잖아요. 이번에는 두 코, 한 코, 두 코, 한 코 이런 식으로 대칭되게 늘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번에는 두 코, 그 다음은 한 코, 그럼 그 다음 다시 두 코, 그 다음 다시 한 코. 그래서 이렇게 타원형 부분 늘리는 게 끝났어요. 그럼 나머지 이제 열 코 또 한길긴뜨기 한 코씩 떠주시면 되죠. 자, 이렇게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하나씩 열 개의 코를 떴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이제 표시를 했었죠. 여기서부터 다시 타원형으로 늘려가는 부분이죠. 그래서 요거를 우선 빼주고요. 자, 이제 아까하고 똑같아요. 이쪽하고 늘리는 방법은, 자, 한 코, 그 다음 코는 두 코, 한 코, 두 코, 그 다음에 이 가운데 부분 두 코에는 두 개씩, 두 코, 두 코. 그 다음은 이쪽 처음 시작했던 거랑 대칭되게 두 코, 한 코, 두 코, 한 코 이런 식으로 늘리시면 돼요. 방법은 똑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쪽하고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늘려줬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또 늘리지 않는 부분은 한 코마다 한길긴뜨기 하나씩 떠주면 되죠. 그리고 저는 여기까지만 늘릴 건데요. 그 다음 단도 또 더 크게 늘리실 분들은 이렇게 여기 첫 코 시작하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되겠죠. 그래야 좀 편하죠. 예. 여기가 지금 첫 코였거든요. 예. 자, 그래서 여기도 코마다 한 코씩 쭉 떠줍니다. 자, 이렇게 열 개에 각각 한길긴뜨기 하나씩 떠줬고요. 열 코에 그 다음에 빼뜨기를 해야겠죠. 그래서 기둥코 세 번째 코에 사슬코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고요. 자, 지금 저는 실이 지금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 많이 남지 않았죠? 그래서 이거 바닥을 더 넓게 할 수가 없을 것 같고요. 더 넓게 하실 분들은 도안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부터는 이제 코를 늘리지 않고 뜨면 바로 옆면이 세워지게 되는데요. 여기 지금 우선 기둥코 하나, 둘, 셋, 사슬코를 떠주고요. 그 다음 이제부터는 한 코에 한길긴뜨기를 하나씩 뜰 건데요. 원래는 여기 이렇게 두 개의 줄 밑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넣잖아요, 보통요. 예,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바닥하고 옆면을 좀 구분하기 위해서 여기 안쪽 있죠? 바깥쪽이라고 해야 되나? 여기 한 줄에만 이렇게 걸어서 한길긴뜨기를 떠주는 거예요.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여기 한 줄에다만 넣어서 이렇게 코를 늘리지 않고 한 코씩만 이렇게 계속 떠주시는 거예요. 자, 그럼 몇 개만 떠봤는데요. 이렇게 되면 여기 구분선이 이렇게 바닥선이 생기게 되죠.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이어지는 게 싫고 조금 어, 바닥과 옆면이 구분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, 뭐 이거를 한길긴뜨기로 이랑뜨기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한 코만 잡아서 걸어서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쭉 떠주시면 돼요. 한 코에 하나씩. 자, 지금 이렇게 열 개의 코를 그 한길긴뜨기로 떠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실이 요만큼 남아서 그 다음 단을 뜨기에는 너무 모자라서 이제 실을 이을 건데요. 지금 요거는 마찬가지로 헌옷을 그 재활용해서 만든 그 티셔츠 실이거든요. 그래서 거의 지금 굵기도 비슷하고요. 그래서 이 실을 이어서 지금, 어, 떠줄 건데요. 지금 여기에서 기둥코 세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해야 되는데요. 이 빼뜨기 할 때 이 파란 실이 아니라 이 흰 실, 새로운 실을 걸어서 가져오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빼뜨기 할 때 이렇게 실을 교체를 해주시면 돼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지금 이 실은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요. 잘라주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이거 남은 실은 걸리니까 이제 이 정도 그냥 잘라줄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 실로 계속 떠야 되고요. 지금 이 실은 그 이 실로 뜰 때 뒤에 잡아서 같이 떠주면 나중에 돗바늘로 정리를 안 해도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기둥코를 세워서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로 한 코에 하나씩 떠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. 자, 그리고 한길긴뜨기로 감아서 두 번째 코에 넣고 이 두 실도 바늘 위에 올려서 같이 뜨는 거예요.
두꺼우니까 조금 뻑뻑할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또 세 번째 코에도 이렇게 한길긴뜨기. 그래서 이렇게 계속 쭉 한 코씩 떠나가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한 바퀴 쭉 떠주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 그 한길긴뜨기 하나씩 떠줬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아직 실이 요 정도 있으니까요. 한 단을 더 떠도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빼뜨기 처음 기둥코 세 번째 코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사슬코 세 개로 기둥을 세우고 그 다음부터 또 똑같은 방법으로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를 떠주면 되죠. 자, 이렇게 해서 쭉 떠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한 바퀴 둘러서 여기까지 떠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빼뜨기 기둥코 세 번째 코에 이렇게 빼뜨기 하면 마무리가 되겠죠. 근데 지금 제가 실이 너무 좀 애매하게 남긴 했는데요. 한번 해보려고요. 일단 여기까지 해서 그냥 끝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양옆에 제가 한번 손잡이 만들 수 있는지 해보려고 하거든요. 자, 우선 기둥코를 자, 기둥코 말고 그냥 빼뜨기를 할 거니까요. 우선 그냥 이렇게 한 칸씩 한 칸씩 이동을 해주는 거예요. 손잡이 위치로. 대신에 여기 코 표시는 해줘야 되겠죠? 여기 첫 코 표시. 기둥코를 안 세웠기 때문에요. 이따가 돌아올 때 헷갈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기둥 첫 코를 표시하고 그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쭉쭉. 근데 이게 한 바퀴가 다 둘러질지 모르겠네요. 모자라면 다시 풀러야 돼요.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손잡이 위치 가운데 이어야 되죠. 지금 보니까 여기거든요. 여기쯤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채로 이렇게 해서 한 다섯 코 정도, 여섯 코 정도를 이렇게 둥글게 사슬코로 해줄 거거든요. 그러면 지금 이걸 만약에 손잡이를 만들 거였으면 이렇게 정확하게 가운데 코를 표시를 해놨으면 좋은데요. 제가 대충 그래서 자, 한 코만 더 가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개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가서 빼뜨기. 빼뜨기 하면 뭐 이렇게 손잡이가 만들어지긴 하죠. 그 다음에 그 다음 계속 빼뜨기. 다음 손잡이 위치 갈 때까지 계속 빼뜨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요. 자, 이렇게 빼뜨기를 쭉 떠줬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아까 떴을 때 여기서 그냥 바로 사슬뜨기를 했는데요. 다시 했거든요. 여기 짧은 뜨기로 떠졌어요. 여기 처음과 끝은. 자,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에서 바로 사슬뜨기로 올라가지 말고요. 그 옆 코에서 짧은 뜨기를 먼저 떠주는 거예요. 이렇게 넣어가지고 걸어와서 두 줄이 됐을 때 하나로 이렇게 빼주면 되죠. 그럼 여기가 작지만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나오게 되죠. 그게 조금 더 안정돼 보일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열 코 떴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그리고 여기 보면 이 그 손잡이 사이에 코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들어갔죠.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넣어서 짧은 뜨기. 그래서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렇게 똑같이 맞춰줘야 되겠죠. 그 다음에 나머지는 또 똑같이 빼뜨기를 떠주시면 돼요. 제가 사실 이게 모자랄 것 같아서 빼뜨기를 좀 당겨서 했거든요. 촘촘하게 이렇게 좀 빡빡하게 이렇게 쭉 떠주시면 돼요. 빼뜨기를. 자, 이렇게 계속 쭉 빼, 빼뜨기를 해줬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첫 코 표시한 코 있죠? 여기에다가 마무리로 마지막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.
그래서 그냥 쭉 잡아당기시면 돼요. 정말 실이 요만큼밖에 안 남았죠? 알뜰하게 다 썼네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바구니 모양이 나오게 되죠. 자, 그 다음에 이 끝실을 정리를 해야겠죠? 돗바늘에 끼워 가지고요. 이게 지금 두꺼워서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됐어요. 자, 이렇게 돗바늘에 끼운 다음에 일단 안에서 코를 숨겨야 될 것 같, 실을 숨겨야 될 것 같으니까요. 그 다음 칸으로 이렇게 여기 있죠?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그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되죠. 안쪽에서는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다시 한 칸, 한 칸 띄우고 이렇게 반대쪽으로. 그런 다음에 이제 전 조금만 더 해볼게요. 실이 아직 남아 있으니까요. 그 다음에 안에서 바로 잘라주면 되죠. 이렇게 좀 잡아당겨서 하면 실이 안에 들어가서 보이지가 않죠. 자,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윗부분을 좀 당겨서 했더니 조금 위에가 좁아지는 것 같은데 이렇게 좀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